즐겁고 행복해야 했을 명절날 정말 별꼴을 다 봤네요. 시부모님께 어떻게 한 푼이라도 더 주고 싶어 장깨 부리던 남편 큰 코 다치게 해줬습니다. 남편과는 연애 결혼을 했는데 연애하는 동안 사소한 걸로 여러 번 다툰 적은 있지만 큰 실수를 한다거나 선을 넘는 적은 한 번도 없던 사람이었어요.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는 건데 당연히 차이점이나 다른 점이 존재할 거라고 생각했고 오히려 불만이 있으면 그때그때 말해주는 시원시원한 성격이 좋았습니다. 괜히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쫌생이 마냥 혼자 꽁에 있다가 쌓아놓고 한 번에 터뜨리는 것보다 헐남자답고 좋은 성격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결혼은 서로 상의 후에 반반 결혼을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어쩌다 보니 저희 쪽, 그러니까 저랑 친정 쪽에서 조금 더 비용을 하게 되었어요. 액수가 대동소이하다면 그냥 넘어가겠지만 대충 계산해보면 1,500만 원 정도의 비용을 더 부담하게 되었거든요. 그것도 결혼식 막바지쯤에 시어머니랑 신우가 입을 맞춰서 예단으로 명품 가방 같은 걸 좀 해오면 좋겠다는 식으로 나왔기 때문이에요. 이유도 별 이유 아니었습니다. 어머님도 같이 운동 다니시는 분들이나 친척분들한테, 신우도 주변 친구들한테 며느리와 올케가 결혼하면서 명품 가방을 해왔다는 걸 자랑하고 싶어서 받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제가 당연히 해와야 하고 그걸 해와야지 이쁨을 받는다고 하는 겁니다. 솔직히 예단 해까는 집도 있고 없기도 하니 솔직히 이게 잘못된 거라고 제 의견을 여기서 말하기에는 조금 조심스럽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냥 인사치레이고 허례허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반반 결혼을 하기로 했는데 제가 그걸 해와야지만 이쁨을 받는다는 식으로 나오니 어이가 없었어요. 그렇게 따지면 남편인 당신들 아들이자 남동생 또한 처가의 이쁨을 받아야 하니 똑같이 뭐를 해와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1,500이나 더 써가면서 이쁨을 구걸해야 되고 남편은 빈손으로 와도 사위니까 대접을 받는다고 하는 것 같아서 더더욱이 싫었습니다. 팔은 안으로 굽는 법이니 남편이 자기 가족 편을 드는 건 충분히 이해가 가는 바입니다만 남편이 제가 예단을 해와야 하는 이유라고 설명한 게 더 어이가 없었습니다. 주변에 자랑하고 싶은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그중에서도 어머님이 고모님하고 그렇게 사이가 안 좋으시답니다. 가족이다 보니 마주치기는 마주쳐야 되기는 하는데 두 사람이 그렇게 신경전을 하는 편이라시대요. 그런데 고모도 자식이 장가를 갔는데 그 집 며느리가 글쎄 뭐 명품 어디 걸 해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어머님이 더욱 더 명품 가방 받기를 강조를 하신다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제가 그걸 안 해오면 어머님 체면이 뭐가 되겠냐고. 제 고집도 알겠지만 기분대로만 행동하지 말고 지금 이 상황을 이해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돈 1,000만 원 아까워서 결혼식 날짜까지 잡아놓은 거 뒤집어 버릴 수는 없지 않냐면서 말입니다. 애초에 반반 결혼하기로 하고 결혼 준비를 하고 있던 거였는데 시어머니 체면이라는 말도 안 되는 변덕의 말을 바꾸는 게 마음에 들지는 않았네요. 제 입장에서는 남편이 시가족을 위해서 손바닥 뒤집듯이 쉽게 원래 계획을 뒤집는 모습처럼 보여서 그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아무튼 당시에는 남편 입장도 굳이 이해를 해보자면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했어요. 입장 바꿔서 반대로 생각해보면 친정어머니가 고모한테 기죽는다는 생각해보면 저도 그냥 지나칠 수만은 없었을 거다 싶더라고요. 또 괜히 그거 안 해왔다가 정말 시어머니가 시고모님한테 자존심이라도 짓밟혀서 괜히 열등감 느끼고 그랬다가는 그 분노가 고스란히 저에게 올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기싸움의 희생양이 되고 싶지는 않았지만 괜히 이상한 거 가지고 꼬투리 잡혀서 괜한 화풀이 대상이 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결혼이 장사도 아니고 반반 결혼하기로 했다고 해서 딱 절반 나누고 그럴 필요까지는 없지만 다른 것도 아니고 시모와 신우 명품 가방 사주는 걸로 추가적인 비용이 들게 생겼는데 그냥 당연한 거 한다는 식으로 물 흐르듯 넘어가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편한테는 내가 이걸 해올 테니 넌 뭐를 해올 수 있는지 솔직하게 말해달라고 툭 까놓고 이야기했어요. 그냥 고마워만 하려고 하고 대충 넘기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솔직히 돈이 들어가는 만큼 티가 나는 것도 아니고 저희 둘 결혼 생활에 그렇게 득이 될 부분은 아니잖아요. 남편도 자기가 저한테 체면이 있으니 그냥 넘어가려고 들지는 않았습니다만 마땅한 방법이 떠오르는 것도 아니었어요. 반반 결혼하면서 저희들 모아놓은 돈은 애초에 처음부터 액수가 똑같았고 양가에서 지원받아오는 금액도 똑같았거든요. 제가 1,500을 더 해오는 게 문제가 되는 상황은 아니었지만 남편 입장에서는 제가 더 해오는 만큼 자기도 더 해와야 한다는 사실을 시부모님께는 꺼낼 수 없었나 봐요. 애초에 그때 알아봤어야 했던 것 같네요. 아마 남편이 시부모님께 같은 액수를 지원받아 저희 친정에 뭐라도 하나 해줬으면 나중 가서는 또 다른 이유로 저희 쪽에서 조금이나마 돈을 더 쓰게 만들 구실을 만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무튼 자기가 더 모아놓은 돈이 없는 상황에 시부모님께 그 돈을 달라고 할 수 있던 상황이 아니었으니 남편 입장에서는 사면초가인 상태였지요. 그러다가 남편이 해결책이라고 하나 제안을 해왔습니다. 이미 저희 두 사람이 모아둔 돈은 끝난 거나 마찬가지니 결혼 후에 어떤 방식으로든 처가에 돈을 더 주면 되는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자면 용돈이라든지 생활비 명목으로 조금씩 보내드린다든지 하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부부가 되고 난 뒤에 그렇게 하면 무슨 상관이 있나 싶기는 했어요.
어차피 결혼하게 되면 아무리 생활비를 제외하고 각자 여윳돈에 대한 관리는 스스로 알아서 하기로 했다고 한들 그게 저희 재산인 건 마찬가지잖아요. 그런데 남편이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친정에 용돈이나 생활비를 제가 관리하는 돈에서 드리고 싶으면 드려도 된다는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이 돈만큼은 자기가 꼭 자기 돈으로 채워서 드리겠다고요. 저는 그게 말뿐이라도 충분히 남편이 저한테 빚지고 가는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것 같아 그렇게 하기로 오케이를 했습니다. 1,500이라는 금액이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니다잖아요. 솔직히 남편이 1년 버는 돈으로 생활비 내고 이것저것 빼고 나면 못해도 2년은 개인 용돈 한 푼도 안 쓰고 시댁에도 땡전 한 푼 못 드리고 모아야 할 정도의 금액이었으니 말입니다. 네 주머니나 내 주머니나 결혼하고 나면 그게 그거지만 그래도 남편의 굳은 결의가 보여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친정에서부터 추가적으로 돈을 더해서 시모와 시누가 가지고 싶어 하던 그 명품들을 사다 날랐네요. 그래도 두 사람이 특히 시어머니가 기가 잔뜩 살아가지고 이거면 안 그래도 낮은 고모의 코를 더 납작하게 만들 수 있으시다나 뭐라나 하면서 엄청 좋아하셨어요. 좋아라 하니까 제 기분도 따라서 좋긴 하더군요. 물론 그 뒤로 공식적으로 가족들이 모이는 자리에서 그 명품 가방은 들지도 않고 신주단지 모시듯 옷장에 모시고 꺼내지도 않긴 했지만 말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결혼을 하게 되었고 남들처럼 행복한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남편이 말은 그렇게 했지만 자기 여윳돈에서 처가에 돈을 주자니 돈이 아깝게 느껴졌나 보더라고요. 1년에 자식들이 부모님한테 공식적으로 용돈을 드릴 만한 날이 몇 개나 있겠어요. 기껏해야 어머니 아버지 생신에 각각 한 번씩 어버이날과 추석과 설 이렇게만 해서 5번이 최고였지요. 그러니 남편이 1년 만에 그 액수를 청산하려면 300씩은 했어야 하는 상황이었고요. 하지만 그런 큰 돈을 쓰기에는 남편이 사회생활도 해야 하고 결혼하는데 모든 비용을 썼으니 여유가 있던 상황도 아니었지요. 그리고 그 돈을 막상 주자니 자기 부모님 생각도 났을 테고요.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가 않아서 저희 친정어머니 생신이 있었어요. 남편이 나름 봉투라고 준비했는데 10만 원을 준비했더라고요. 저한테는 액수를 따로 말해주지는 않았는데 남편이 결혼 전에 해놓은 이야기가 있고 저도 계산을 확실하게 하고 싶어서 솔직하게 친정어머니한테 금액이 얼마나 되었는지를 물어봤어요. 그리고 그게 10만 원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솔직히 많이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렇게 10만 원씩 드린다고 계산해보면 1년에 5번에서 50만 원이잖아요.
애초에 약속했던 그 1,500만 원치를 채워드리려면 2년에 100만 원씩이니까 못해도 30년은 걸리는 일이잖아요. 그래도 어떻게든 그냥 모르는 척 넘어가려고 했었습니다. 남편이 저한테 직접 말해준 것도 아니고 저도 친정어머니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했던 금액이기도 했으니까요. 그리고 아무래도 결혼 초반이다 보니 남자가 회사 생활하면서 돈도 필요하고 그럴 텐데 여유자금이 아직 모자라서 금액을 그렇게 드렸겠거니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 믿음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깨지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친정어머니 생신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가족 행사로 신우의 생일이 껴있었거든요. 차라리 제가 모르게 하고 넘어갔으면 열받지도 않았을 거예요. 신우가 자기 생일이라고 설레발을 쳐놓았던 것도 있고 해서 신우 생일 앞두고 남편한테 선물은 어느 정도를 해야 하나 물어봤습니다. 남편이 저보고 알아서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명품 화장품 중에 5만 원 조금 넘는 적당한 게 있길래 그걸로 준비했어요. 적당히 브랜드도 있고 가격도 저렴하기에 괜찮은 선물을 골랐다고 생각했습니다. 신우 생일이라고 시가족들 다 같이 모여가지고 저녁 식사를 했고 저는 선물이라고 준비한 걸 신우한테 줬어요. 그런데 신우가 제 선물을 받더니 지 동생은 돈으로 100만 원을 자기한테 줬는데 저는 5만 원짜리 화장품을 줬다고 하면서 올케가 보기보다 그릇이 작다 이딴 소리를 하더라고요. 제 성의를 무시하고 그딴 식으로 말하는 것도 충격적이었지만 남편이 저한테는 말도 없이 신우한테 100만 원이라는 거금을 줬다는 사실이 열이 받았습니다. 남편도 아뿔싸 싶었는지 신우 말에 왜 쓸데없이 그딴 걸 말하냐며 신우를 원망하는 듯한 표정과 당황한 표정이 한데 섞여서 어쩔 줄을 몰라 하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뒤집어 버릴 수 있던 문제였지만 일단 온 가족들 다 있고 식당 안에 모르는 사람들도 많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갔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도 남편은 해명이라고 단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요. 집에 돌아와서 남편한테 이게 무슨 일인가 설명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말이 그냥 이번 한 번뿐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나도 결혼했고 누나랑 매형이 우리 결혼할 때 해준 것도 있는데 어떻게 그냥 넘어가겠냐며 그냥 할 도리만 했다는 거예요. 제가 알기론 신우, 저희 축의금 30만 원 해줬어요. 그 와중에도 신우 남편이며 신우 남편의 남동생 2명의 신우네 시부모님까지 우르르 다 데리고 왔어요. 축의금 따로 안 낸 건 당연한 일이고요. 신우 남편 남동생들, 제 친구들 중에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는지 한번 보라고 데리고 왔다며 당당하게 떠들 때부터 솔직히 신우고 신우네 남편하고도 친하게 지낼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아무튼 6명이서 와서 30만 원 내고 갔으면 두당 5만 원씩 내고 간 건데 우리가 결혼할 때 신우한테 뭘 받았다고 생일 선물로 100만 원을 척척 내줄 수 있는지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러려고 반반 결혼하고 돈 관리도 따로 하자고 했던 건지 싶었어요. 결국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해도 내년이든 미래에 그 언제든 간에 남편이 저한테 말 안 하고 신우도 입단속 잘하면 저는 알 방법이 하나도 없는 상황이잖아요. 거기에 결혼 전에 했던 약속도 있는데 친정어머니 생신에는 돈 꼴랑 10만 원으로 넘어가 놓고 신우한테 100만 원씩 톡톡 내주는 남편이라니 정말 열이 머리끝까지 솟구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그냥 넘어갈 게 아니라 초반에 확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라고 생각해서 남편하고 한바탕 했습니다. 좋게 넘어가고 남편 달래서 너가 내 친정에 하는 거 봐서 좀 덜 받고 넘어갈 문제라고 말해주면서 달래는 방법도 있었지만 이 상황에 봐줄 게 뭐가 있겠나 싶어서 딱 잘라서 정해놓기로 했지요. 10만 원씩 들여서 30년 동안 그 돈 갚을 계획이었냐. 그렇게 따지면 30년에 걸쳐서 그 돈을 갚는 거지. 용돈을 드리는 건 한 푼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고요. 그런 와중에 나는 신우한테 선물까지 사주고 그릇이 작네 어쩌네 하면서 욕까지 먹어야 되고 이게 말이나 되냐고 하니 남편이 한마디도 못하더군요. 그래서 다른 방법 다 필요 없고 남편한테 1년에 딱 하루 정해서 그때 300만 원씩 보내드리라 했습니다. 생신이나 명절 같은 날에는 알아서 용돈 너가 따로 챙겨드리고 돌려주겠다, 갚겠다 한 그 돈은 어떻게든 약속 지키라고 말했지요. 그리고 시댁에 돈을 얼마를 가져다 바치던 생활비만큼은 빼먹지 말라고 했고 친정에도 해야 할 도리만큼은 하라고 했어요. 저도 며느리 도리 정도는 하겠다고 했지요. 남편도 별 수가 없었겠지요. 당장 신우한테 저 모르게 돈 빼돌렸다가 하루도 못 가 빼도 박도 못하게 들켜버렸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올해가 시작되면서 남편이 약속한 대로 친정에다가 300만 원을 보냈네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꽤나 어려움 없이 괜찮게 해결이 된 줄 알았어요. 군소리 없이 하기로 한 대로 하니까 또 한편으로는 제가 너무 독하게 그랬나 싶기도 하더군요. 그런데 이 사람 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얼마 전 일이에요. 지난 설 이야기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결혼 후에는 처음 맞는 명절이었지요. 시댁에 아침 일찍부터 들러서 저녁 식사 전에는 친정에 방문한 뒤에 그냥 하루 일정으로 양가 인사드리고 오는 게 계획이었어요. 남편이 친정에 보낸 돈도 있고 해서 저는 이번에는 시부모님 용돈이라고 친정보다 조금 더 두껍게 해서 챙겼습니다. 줘야 할 돈 준 거긴 하지만 남편 나름대로 힘든 게 있고 할 테니 나름 제 딴에는 배려한다고 했던 거였어요. 남편도 기특하게도 시댁하고 친정의 용돈을 똑같이 준비했더라고요.
여유가 워낙에 없었는지 20만 원씩 작은 금액이었습니다. 그래도 그 마음이 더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시댁에 도착하니 신우도 와 있었어요. 식가족들끼리는 그렇게 사이가 좋을 수가 없으니 화기애애하니 분위기는 좋더라고요. 식사 마치고 나서 모처럼 설날인데 가족끼리 윷놀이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윷놀이에는 또 돈이 빠질 수 없지 않냐면서 판돈을 걸고 하자더니 언제 챙겼는지 지갑에서 100만 원을 턱 꺼내놓는 겁니다. 그 돈이 어디서 생겨난 건지도 모르겠고 솔직히 윷놀이에 돈이 그만큼 걸리면 그게 명절날 가족들끼리 재미로 하는 수준을 넘어선 거 아닌가요? 남편한테 상의도 없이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옆구리 쿡 찔러서 작은 소리로 물어봤는데 남편이 걱정 말라면서 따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 하더라고요. 결과는 뭐 안 봐도 뻔했습니다. 누가 봐도 일부러 져줬다는 느낌이 드는 윷놀이였어요. 평소에는 승부욕이 강해서 사소한 거 안 지고 넘어가는 남편이거든요. 그런데 일부러 져주고 나서 후련한 표정을 짓고 있는 남편을 보니 제 눈치 본다고 시댁에 용돈은 크게 못 주겠고 나름대로 방법을 생각하다가 이렇게라도 드리고 싶었구나 생각하기로 했지요. 그런데 또 막상 생각해보니 남편이 저렇게 큰 돈을 드렸는데 제가 딱히 시부모님께 용돈 크게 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저도 몰래 준비해놓은 봉투에서 조금 덜어서 10만 원만 드리고 말았습니다. 친정으로 가는 차 안에서도 딱히 남편의 속보이는 편법에 대해서도 말하지는 않았어요. 자식된 마음에 자기 부모 더 챙기고 싶을 수도 있지 싶었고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친정에 가서 생기고 말았네요. 저녁 식사 끝나고 마음 같아서는 친정에서 하루 자고 가고 싶었지만 시댁에서도 반나절만 있다 왔는데 저 혼자 이기적이기는 싫어서 같이 과일 먹고 대화 좀 나누다가 집으로 돌아갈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난데없이 설날에는 윷놀이 아니겠냐며 분위기를 이상한 쪽으로 만드는 거예요. 친정 부모님이 내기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시고 저녁 늦었는데 아파트에서 시끄럽게 윷놀이를 하고 싶지 않았는데 남편이 또 막무가내로 설날에는 윷놀이를 해야 한다면서 난리법석을 부리는 겁니다. 그러더니 시댁에서 했던 것처럼 돈이 걸려서 해야 재미있지 않겠냐면서 100만 원을 걸고 하자대요. 친정 부모님이 무슨 윷놀이에 100만 원을 걸고 하는 집이 어디 있냐 하시니 방금 시댁에서도 하고 왔다고 오랜만에 윷놀이 하면 재미있으실 거라면서 자꾸 분위기를 그쪽으로 몰아갔어요. 운전하느라 피곤했을 텐데 그냥 일찍 들어가 보라고 하시는데도 막무가내였습니다. 남편이 시부모님한테 일부러 져주고 한 것도 있고 해서 저는 그때까지도 이 사람이 저희 부모님한테도 용돈이라도 더 드리려고 하나 싶었지요. 그냥 드려도 될 걸 왜 저러나 싶었는데 나름 시댁에서처럼 분위기도 띄워보고 하려는 건가 싶어서 친정 부모님께 그러지 말고 윷놀이 같이 하자고 저도 거들었지요.
어차피 남편이 포기할 것처럼 보이지도 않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시댁에서와는 다르게 아주 눈에 불을 켜고 하더라고요. 깐족거리기는 더럽게 깐족거리면서 자기 혼자 신나서 윷놀이를 하는데 기어이 그 판을 이겨먹더라고요. 친정 부모님도 어이없는 상황에 난감해 하시는데 돈 걸고 도망가는 게 어디 있냐며 큰소리치는 남편을 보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정정당당하게 이긴 거니 그 돈을 꼭 가져가야겠다며? 장인 장모 멱살까지 잡을 기세로 달라드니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왔습니다. 제가 뭐 하는 짓이냐 물어보니 저한테 시댁에서 잃은 게 있으니 손해가 막심하다고 본전 찾아서 돌아가야지 않겠냐면서 가만히 있으랍니다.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일단 저도 남편을 거들어주는 척했지요. 본전 뽑으려면 이대로 갈 수 있겠냐고 판을 좀 키우자고 말하고 친정어머니한테 이 사람이 월초에 보낸 300만 원 그것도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남편이 흠칫하길래 제가 일부러 윙크까지 하면서 눈으로 가짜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도 제가 자기랑 한편이 된 건 줄 알고 그럼 마지막 판 하고 가야겠다 이러고 있더라고요. 친정어머니는 제가 무슨 속셈이 있다는 걸 대번에 눈치채시고 그러면 우리도 지고는 못 견디니까 한 번 더 하자고 자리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딱 윷놀이 시작하려고 할 때 저도 화분에 있는 돌멩이 몇 개 들고 와서는 저는 개인으로 참가하겠다고 했지요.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고 부부가 한 팀이어야 하는 게 맞지 않냐고 하길래 시댁에서는 신우까지 해서 셋이서 했는데 그리고 1대1로 하는 윷놀이가 어디 있냐고 일단 시작했으면 끝을 보자고 했지요. 그때 제가 무슨 생각인지 눈치채서 당황하고 있는 남편 표정을 생각하면 지금도 절로 웃음이 나오네요. 그렇게 억지로 마지막 윷놀이가 시작되었어요. 솔직히 두 팀이서 남편 하나 잡자고 달려드는데 남편이 무슨 재간으로 윷놀이를 이기겠어요. 남편이 말을 옮기기만 하면 곧바로 이어서 친정 부모님하고 제가 잡아버리니 윷놀이가 끝났을 때 남편은 말 하나도 윷판에 올라가 있지도 않은 상황이었네요. 망연자실한 남편한테 뭐하냐고 빨리 가서 돈 가져오라고 했어요. 아까 100만 원 딴 거는 빼줄 테니 200 가져오라고 했네요. 남편이 사실은 자기가 돈이 없다고 우물쭈물하길래 돈이 없기는 왜 없냐고 낮에 시부모님한테 드린 거 빌려서라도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결국 남편은 시부모님께는 차마 말은 하지 못하고 친정 부모님한테 드릴 빚만 늘리고 나서 집에 돌아가게 되었네요.
집에 가는 길에 남편은 삐져가지고는 저는 본체만 체하며 말도 안 하고 있었어요. 화내야 될 사람이 누군데 삐죽대고 있는 걸 보니 저도 역으로 한 방 먹여준 걸 떠나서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렇게 신우랑 시부모님한테 돈을 주고 싶었으면 애초에 나랑 결혼은 왜 했냐고, 그냥 가족들 품에 끼고 같이 살지 그랬냐고 했지요. 나랑 결혼해서 생활비 반반씩 내고 월급 아껴서 시댁에 보낼 계획이면 그냥 갈라서자고 했네요. 그게 싫으면 나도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할 테니 돈 관리 각자 하지 말고 내가 하겠다고요. 남편의 계획은 결혼 반년도 지나지 않아서 물거품이 되었고 지금은 제가 경제권 가져와서 돈 관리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애초에 말한 친정에 갚겠다는 돈은 남편 월급에서 일부씩 재서 따로 모으고 있어요. 저도 뱉은 말이 있으니 친정에 돌려드릴 돈만 끝나면 양가에는 공평하게 똑같이 용돈이며 생활비며 보낼 생각입니다. 너무 적지도 않고 너무 많지도 않게 적당히 양가에 똑같이 말이지요. 시작부터 조금 삐걱거리기는 했지만 결국 나중에 가서는 저한테 고마워할 거라고 생각해요. 뛰는 남편 위에 나는 와이프 있다는 걸 보여줬으니 한동안은 장깨 부릴 생각은 엄두도 내지 못하겠지요. 결과적으로는 한 방 먹여주고 저나 남편 두 사람한테도 더 좋은 결정을 내리게 되었으니 한동안은 두고두고 지켜볼 예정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